사하구의회가 제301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번 회기에선 9개 의안을 심의하고 제2차 추가경정 예산안도 심의합니다. 5분 자유발언엔 2명의 의원이 나왔습니다. 보도에 김석진 기자입니다.
사하구의회 제301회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1차 본회의에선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위원을 선임했습니다. 집행부가 제출한 올해 2회 추경 예산은 915억 원 늘어난 9,552억 원입니다.
추가된 국시비 보조금 등을 반영하였습니다. 규모 일반 회계 순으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지출을 보면 하단 유수지 안전관리 플랫폼 구축에 19억 원, 파크골프장 추가 조성에 11억 원 등입니다. 의회는 또 행정사무감사를 오는 11월 24일부터 12월 2일까지 9일간 열기로 했습니다.
97억 7,000만 원입니다. 계속해서 4페이지 행사 운영비에 3억 900만 원, 여비에 물건비는 총 3억 7,900만 원.
지난 회기에서 보류된 사하구 건강가정지원센터 조직 운영 전부 개정 조례안은 이날 재상정됐지만 의원 재청으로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조례안 4건과
보다 안건에 대해 보다 심도 있는 심사.
소관 상임위에 재회부키로 의결했습니다. 이날 5분 자유발언에는 유영현,
31명에 이르렀습니다. 올해
계획을 들어서 급하게 편의시설을 지으면서
박정순 의원이 나섰습니다. 유 의원은 사하구 청년을 지금 붙잡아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지역의 인구 감소를 우려하며 집행부에 실효성 있는 정책 추진을 촉구했습니다.
이대로 가면 2030년대에는 10만 대 물론 사하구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부산의 인구 유출과 수도권 대출을 일으켜 내 집 마련을 하는 청년 그리고 신혼부부들이 이자율 0.1%에 따라 움직이는 명확한 현실을 반영한 인구 유출 방지 및 인구 유입 정책입니다. 예산 2억 원을 편성하여 한 가구당 연간 200만 원을 지원한다고 가정했을 때 청년 가구 100가구를 사하구가 확실히 확보할 수 있는 실효적인 정책이라고 감히 자신합니다.
박 의원은 30년 만에 재개장한 다대포 동측 해수욕장의 운영 실태를 지적하며 보여주기식 행정을 중단하고 안전한 해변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 행정을 주문했습니다.
구청장님, 탁상 보고만 받으셨습니까? 아니면 직접 편의시설 현장을 점검하신 적이 있으신지요? 현장을 제대로 보셨다면 이런 문제가 지금까지 방치될 수 있었겠습니까? 이에 본의원은 즉각적 개선을 촉구합니다. 첫째, 안전요원 단순 배치가 아니라 해수욕장 내 순찰 체계와 구조장비, 사고 예방시설을 전면 재검토하십시오.
한편 사하구의회는 다음 달 4일까지 회기를 열고 사하구의원 공무국외 출장 규칙 개정안 등 조례안 7건과 동의안 3건을 심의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
BTV 뉴스 김석진입니다.
채널 BTV.